저는 그날 아들 부부의 차에 태워져 섬으로 향했습니다. 오랜만에 바람을 쐬자며 잠시 쉬다 오라던 말이 이상하게 따뜻했어요. 하지만 차 안의 공기는 묘하게 조용했습니다. 며느리 수지는 시선을 피했고 아들 민수는 전화를 붙잡고 한숨만 내쉬었죠. 도착한 선착장은 사람 하나 없이 적막했습니다. 바다는 회색빛으로 출렁이며 마치 그날을 기다린 듯 무겁게 숨을 쉬고 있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연을 영상으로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별장은 멋졌지만 너무 완벽했습니다. 먼지가 한 톨도 없고 커튼은 새 것처럼 반듯했습니다. 정자는 뭔가 잘못됐다고 느꼈지만 곧 자신이 예민한 거라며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아들 부부는 며칠 뒤에 다시 오겠다며 서둘러 떠났습니다. 그들의 차가 사라진 뒤 파도 소리만 남았어요. 정자는 거실에 앉아 집안을 둘러봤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은 낯설었습니다. 늘 강단 있던 표정은 사라지고 어딘가 두려운 기색이 스쳤죠. 전화를 꺼내 아들에게 연락을 시도했지만 서비스 지역 바뀝니다라는 안내음만 들렸어요. 문득 창밖에서 바람이 흔드는 커튼이 보였고 정자는 누군가 자신을 바라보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 밤 집안의 모든 시계가 같은 시각에서 멈춰 있었습니다. 새벽 세 시 십칠 분. 이상하게도 그 숫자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어요. 이튿날 아침 식탁 위에 놓인 식자재가 정갈하게 배열돼 있는 것을 보고 정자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준비를 해줬다고? 하지만 식품의 유통기한은 모두 오늘이었어요. 누군가 일부러 맞춘 듯 정밀했죠. 정자는 냉장고 문을 닫으며 손끝이 떨렸습니다. 창문 밖으론 안개가 자욱했고 바다 위엔 배 한 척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별장 안이 너무 조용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소리 하나 없는 정적 속에서 유일하게 들리던 건 낯선 발소리였습니다. 마치 누군가 계단 아래를 오르내리고 있는 듯 했어요. 정자는 숨을 죽인 채 그 소리가 멈추길 기다렸습니다. 이틀이 지나도 아들 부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정자는 처음엔 일이 바쁜가 보다 생각했어요. 하지만 휴대폰은 여전히 터지지 않았고 텔레비전마저 화면만 하얗게 깜빡였죠. 문 밖으로 나가보니 부두로 가는 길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주민이라곤 보이지 않았고 바람이 스치는 풀잎 소리만 들렸습니다. 그때 멀리서 누군가 다가왔습니다. 낯선 여성이었어요. 간병인 순이에요. 아드님이 부탁하셨어요. 정자는 그제야 마음이 조금 놓였지만 어딘가 어색한 웃음이 불편했습니다. 순이는 부엌을 정리하며 부드럽게 말했지만 눈빛은 자꾸 시계를 향했어요. 저녁 무렵 정자는 현관문이 잠겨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자신이 잠근 기억은 없었죠. 순이는 아무렇지 않게 밤엔 바람이 새서요라고 말했지만 정자의 심장은 쿵 내려앉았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식자재는 이미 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냄새가 퍼지자 순이가 황급히 음식들을 치웠습니다. 그때 정자의 눈에 낡은 메모지가 들어왔어요. 보험금 서류 확인이라는 글씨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불안은 짙어졌습니다. 창밖엔 누군가 서 있는 듯한 그림자가 비쳤어요. 정자는 커튼을 닫으며 손끝을 움켜쥐었습니다. 바람이 아닌 사람이 움직이는 소리였죠. 순이는 방 안에서 전화를 받고 있었습니다. 예, 아직은 의심 안 하세요. 그 말 한마디가 정자의 등골을 얼게 했습니다. 그 순간 모든 의문이 하나로 이어졌어요. 휴대폰 회수, 배편 중단, 그리고 낯선 간병인. 그녀는 자신이 보호가 아니라 감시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창문 너머 달빛은 차갑게 별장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정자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이대로 있다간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불안이 가슴을 짓눌렀어요. 그녀는 무거운 코트를 걸치고 마을 쪽으로 걸었습니다. 바닷바람이 차가웠고 길은 이미 잡초로 덮여 있었습니다. 섬의 끝자락에서 낡은 오두막 하나를 발견했어요. 그곳에는 김노인이라 불리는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낯선 이를 보며 잠시 말을 잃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 별장 말입니까? 몇 해 전에도 한 노인이 그 집에서 숨졌어요. 그 말은 바람보다 싸늘했습니다. 정자는 믿기지 않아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김노인의 표정은 단호했어요. 그때도 아들이 휴양이라며 모셔왔다가 그냥 두고 갔지요. 그의 말에 정자의 손이 떨렸습니다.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엉켜버렸어요. 돌아오는 길, 정자는 우편함 앞에 멈췄습니다. 녹슨 철문 사이로 한 통의 봉투가 꽂혀 있었어요. 박정자 귀하라는 글씨가 선명했습니다. 안에는 남편 명의의 등기 서류와 함께 상속 관련 서류가 들어 있었습니다. 상속인은 오직 정자 한 명이었죠. 순간 그녀의 눈앞이 하얘졌습니다. 바람이 밤하늘을 찢듯 울부짖었습니다. 정자는 젖은 코트를 움켜쥔 채 해안 쪽으로 달렸어요. 파도는 발목을 삼키고 비는 눈을 가렸습니다. 그때 뒤에서 순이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기다려요. 정자는 놀라서 뒤돌았죠. 순이는 숨을 헐떡이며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엔 두려움이 묻어 있었어요. 순이는 다리를 헛디뎌 넘어졌고 정자는 망설이다 그녀를 부축했습니다. 왜 이러는 거예요? 라는 물음에 순이는 울먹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입술로 진실을 내뱉었습니다. 며느리가 시켰어요. 보험금 때문에요. 어머니가 여기서 혼자 있다 돌아가시면 다 끝난대요. 그 말은 비명보다도 날카롭게 정자의 귀를 찔렀습니다. 눈물이 아닌 분노가 뺨을 타고 흘렀어요. 그러나 폭풍은 점점 거세졌고 둘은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정자는 근처 바위굴로 몸을 피했습니다. 순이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며 계속 울었습니다. 저도 무서웠어요. 그 사람들 절 협박했어요. 정자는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지금이라도 도와줄 수 있겠어요? 순이는 눈을 감은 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자는 젖은 손으로 무전기의 전원을 켰습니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죠. 순이가 바위 벽에 기대앉아 숨을 고를 때 정자는 돌 사이에 뭔가 박혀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낡은 금속 상자였습니다. 안에는 하드디스크 하나가 들어 있었어요. 씨씨티브이알이씨오알디아이엔지라는 스티커가 붙어 있었습니다. 정자는 손에 쥔 그것을 바라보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이게 증거겠죠. 번개가 치자 섬 전체가 하얗게 물들었습니다. 바로 그때 산 아래쪽에서 자동차 헤드라이트가 번쩍였어요. 수진의 차였습니다. 그녀는 아직 섬을 떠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정자는 순이를 남겨둔 채 진흙투성이 신발로 비탈길을 올랐습니다.
비바람 속에서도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 진실을 드러낼 때였습니다. 정자는 새벽이 밝아오기 전 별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옷은 젖어 있었고 손엔 여전히 하드디스크가 들려 있었어요. 그녀는 온몸이 떨렸지만 곧장 거실의 컴퓨터를 켰습니다. 화면이 깜빡이며 녹화 파일이 재생됐습니다. 영상 속엔 아들 민수와 며느리 수진이 서 있었습니다. 수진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보험금 신청 진행하세요. 사망진단서는 제가 처리하죠. 그 말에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자의 숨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눈물이 흘렀지만 울 수 없었어요. 그녀는 파일을 복사해 작은 유에스비에 옮겼습니다. 이제 진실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을 거라 믿었죠. 그때 문이 열리고 순이가 들어왔습니다. 얼굴은 창백했고 손엔 피가 묻어 있었습니다. 차가 전복됐어요. 수진이 아직 살아있어요. 그 말에 정자의 등줄기가 차가워졌습니다. 순이는 유에스비를 받아 품에 넣고 마을 쪽으로 뛰었습니다. 김노인한테 이걸 전달해요. 정자는 외쳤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거센 발소리가 복도를 울렸습니다. 수진이 피투성이 얼굴로 문을 밀치며 들어왔어요. 도망칠 줄 알았어요? 그 표정엔 더 이상 인간적인 온기가 없었습니다. 정자는 의자를 밀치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수진이 손에 든 칼을 번쩍 들어 올렸습니다. 정자는 서랍 속에서 하드디스크를 꺼내 바닥에 던졌어요. 이게 전부예요. 소리가 울리자 수진이 달려들었습니다. 몸싸움 끝에 두 사람은 바닥으로 넘어졌고 깨진 유리 조각이 수진의 팔을 스쳤습니다. 순이가 돌아와 문을 열고 경찰 무전을 외쳤습니다. 이 아니에요. 지금이에요. 순간 별장 안이 붉은 경광등으로 물들었습니다. 정자는 벽에 기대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경찰선의 불빛이 바다 위를 비추고 있었어요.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정자는 마지막으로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이제 아무도 나를 가두지 못할 거예요. 경찰이 별장 안으로 들이닥쳤을 때 정자는 벽에 기대 앉아 있었습니다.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빛만은 단단했어요. 순이가 들고 온 유에스비는 이미 김노인의 손에 전달돼 있었고 그는 경찰에게 모든 영상을 넘겼습니다. 파일 속에서 수진과 민수의 대화가 재생되자 현장 공기는 얼어붙었습니다. 사망진단서 초안은 준비됐어요. 어머니는 이미 병력이 있으니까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경찰들은 수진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민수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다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우리가 한 게 아니야. 그러나 모든 증거는 그들의 거짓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정자는 구급대원들의 부축을 받으며 별장을 빠져나왔습니다. 바닷바람이 차갑게 불었지만 그제야 숨이 쉬어졌어요. 순이는 뒤에서 눈물을 훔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니. 하지만 정자는 조용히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제 됐어요. 다 끝났어요. 경찰차 안에서 창밖을 보던 그녀의 눈에 파도 위에 비친 별장의 불빛이 스쳤습니다. 그 집은 여전히 아무 일도 없었던 듯 고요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요함 속에는 너무 많은 죄가 묻혀 있었죠. 며칠 뒤 정자는 병원에서 깨어났습니다. 의사는 그녀가 극심한 스트레스와 탈수로 쓰러졌다고 말했어요. 그녀는 천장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돌아오지 말라고 했던 건 나였을지도 몰라요. 민수는 면회를 오지 않았고 수지는 구속 중이었습니다. 세상은 조용히 흘러갔지만 정자의 시간은 멈춰 있었어요. 창밖의 나무 그림자가 흔들릴 때마다 별장의 시계가 떠올랐습니다. 새벽 세 시 십칠 분. 그 시간은 여전히 그녀의 가슴 속에 남아 있었죠. 세상 모든 소리가 멈춘 그 순간처럼 정자는 자신에게 다짐했습니다. 이제 나는 절대 갇히지 않겠습니다. 몇 달 후 정자는 다시 그 섬으로 돌아왔습니다. 계절은 바뀌었지만 섬은 여전히 고요했어요. 배에서 내리는 순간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그 바람 속에는 지난 시간의 기억이 섞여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두려움이었지만 이제는 익숙한 친구처럼 느껴졌어요. 정자는 조심스럽게 길을 따라 걸었습니다. 잡초가 무성하게 자란 길을 따라가자 폐허가 된 별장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벽은 갈라지고 창문은 깨져 있었지만 그곳엔 아직도 시간이 멈춰 있었습니다. 문을 밀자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먼지가 흩날렸습니다. 그 냄새는 이상하게 따뜻했어요. 거실 한가운데엔 여전히 멈춰버린 시계가 있었습니다. 세 시 십칠 분, 그 시간은 변함없었죠. 정자는 그 앞에 서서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그 시각이 자신의 인생을 갈라놓은 경계선처럼 느껴졌어요. 커튼 사이로 스며든 햇빛이 먼지를 비추며 공중에 작은 별빛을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의자에 앉았습니다. 삐걱거리는 나무 소리조차 살아있는 듯 들렸습니다. 가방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남편이 미소 짓고 있는 사진이었어요. 사진 뒤에는 당신은 강한 사람이오라는 글씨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정자는 그 문장을 손끝으로 쓰다듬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별장 뒤편 언덕에는 김노인의 무덤이 있었습니다. 정자는 잡초를 걷어내고 작은 꽃다발을 내려놓았습니다. 바람이 불자 꽃잎이 흩날렸고 햇살이 그 위를 비추었어요. 그녀는 두 손을 모은 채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다 괜찮아요. 바람은 마치 대답하듯 부드럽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멀리서 새 한 마리가 하늘을 가르며 날아갔습니다. 정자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새의 자유로움 속에서 자신이 오랜 세월 찾던 평화를 본 것 같았어요. 해가 지며 하늘은 붉게 물들었습니다. 정자는 부두로 내려갔지만 정박한 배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이제는 돌아가야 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도시의 소음도 누군가의 거짓도 이곳까지는 닿지 않았습니다. 섬의 공기는 맑고 파도는 여전히 같은 자리에서 부서졌다가 사라졌습니다. 그 단순한 흐름이 인생과 닮아 있었죠. 정자는 바다 앞에 서서 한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손에 쥔 사진을 바다 위에 띄웠어요. 사진은 천천히 멀어지며 파도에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진짜 자유입니다. 그 말이 바람을 타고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바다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지만 파도 소리가 부드럽게 되돌아왔어요. 하늘에는 첫 별이 떠올랐습니다. 정자는 그 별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쩌면 그 별은 남편의 눈빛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바람은 여전히 섬을 돌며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물었습니다.
당신이라면 다시 그 섬을 떠날 수 있었을까요? 법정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정자는 증인석에 앉아 있었어요. 하얀 머리카락이 빛에 반짝였지만 그 눈빛은 한없이 맑았습니다. 재판장은 천천히 판결문을 읽었습니다. 피고인 수진, 사기 및 살인 미수 혐의로 징역 십오 년. 그 순간 법정 공기가 무겁게 흔들렸습니다. 수진은 얼굴을 들지 못했고 민수는 고개를 떨군 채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정자는 그들을 바라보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감정이 지나간 자리에는 묘한 평온이 남아 있었어요. 법정의 시계는 세 시 십칠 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 시간은 이제 공포가 아닌 정의의 상징이 되었죠. 법정을 나오자 기자들이 마이크를 들고 몰려왔습니다. 박정자님, 심정이 어떠신가요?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며 짧게 말했습니다. 진실은 늦어도 끝내 드러나죠. 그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순이가 옆에서 손을 잡아주자 정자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햇살이 법원 계단 위로 쏟아졌고 하늘은 맑게 열려 있었습니다. 민수는 멀리서 그 모습을 보고 있었어요. 그의 눈엔 후회와 그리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정자는 그를 향해 고개를 살짝 숙였지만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어요. 그녀의 뒷모습에는 지나간 세월의 고통보다 새로 얻은 자유가 더 짙게 묻어났습니다. 법원 앞 벤치에 앉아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정자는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푸른 하늘 사이로 새 한 마리가 천천히 날아올랐습니다. 그 모습을 따라 눈을 감으니 섬의 파도 소리가 귓가를 스쳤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고 이제야 그녀는 자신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순이가 묻듯 말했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실 건가요? 정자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어디든요. 이제 나는 어디에 가도 괜찮아요. 햇살이 그녀의 얼굴을 비추며 잔잔한 그림자를 만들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시끄럽고 복잡하겠지만 그녀의 마음속 섬은 이제 고요했습니다. 정자는 다시 하늘을 보며 작게 속삭였습니다. 이제 정말 끝났습니다. 그리고 잠시 눈을 감았다 떴습니다. 그때 법원 시계가 세 시 십칠 분을 알리는 종을 쳤습니다. 그 소리는 과거의 공포가 아닌 해방의 종소리였어요. 정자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늘에 묻듯 속삭였습니다.
당신이라면 이 모든 것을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연을 영상으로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